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마음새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후레쉬 프리큐어의 큐어 링크링이라는 제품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후레쉬 프리큐어에서 프리큐어들이 변신을 하고 그리고 큐어 스틱과 패션하프 같은 무기를 소환할 때 이 링크링을 사용합니다. 먼저 구성은 이렇게 큐어 링크링 본체, 그리고 변신할 때 사용하는 클로버 키, 그리고 이제 큐어링들 4개, 마지막으로 여기 시트지가 총 3장 더 들어있어요. 여기 피치 거까지 포함하면은 이제 4장이 들어있는 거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완구들 중에서 지금 이게 아마 제일 오래된 완구일 거예요. 하트큐어나 터치큐어 이런 제품도 제가 어렸을 때 가지고 있긴 했지만 어렸을 때 갖고 있던 건 이제 버리고 최근 들어서 다시 구입한 제품들이거든요. 이것도 사실은 제가 한번 판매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다시 큐어 링크링을 중고로 다시 구했는데 놀랍게도 제가 팔았던 이 큐어 링크링을 제가 다시 받게 되었어요. <laughs> 먼저 본체부터 그냥 살펴볼게요. 큐어 링크링 본체입니다. 일단은 앞면의 경우에는 이렇게 플라스틱 투명하게 되어 있는데 이 아랫부분을 열면 이렇게 시트지가 교환이 가능해요. 이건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옆면에는 이렇게 전원 스위치가 있고, 뒷면에 여기 이제 건전지를 교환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코인 전지 이게 총 이렇게 3개 들어가요. 이 아래쪽에는 이렇게 스피커도 있고 위쪽에 열쇠를 이렇게 끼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쪽에 스크랩을 달 수 있어요. 일단 본체를 한번 열어볼까요? 클로버키는 프리큐어를 변신할 때나 슈펑을 돌봐줄 때 사용을 해요. 넣어주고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면 열립니다. 이쪽에 이렇게 문양이 있고 또 여기에 영어로 뭐라 뭐라 써 있어요. Pretty Cure is Love Hope. 네, 그렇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렇게 거울이 있는데 옆에 버튼을 누르면은 불빛이 나오면서 이게 프리큐어 얼굴이 다 나와요. 이게 일본판의 경우에는 여기가 액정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게임기 형식의 제품이었는데 이 한국판을 포함한 해외판 버전은 이렇게 거울로 되어 있는 장난감이 되었습니다. 다른 링크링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핑크링. 핑크링은 이제 큐어스틱 피치로트를 소환할 때나 아니면 슈펑에게 맛있는 음식을 줄 때 사용해요. 이제 한국판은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입니다. <laughs> 이게 기믹이 달라지진 않아요. 시트지도 한번 바꿔볼게요.
블루, 이제 베리 시트지를 끼우면 이렇게 파란 색깔 느낌이 납니다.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블루링. 블루링은 큐어 베리가 베리소드를 소환할 때, 그리고 쉬퐁에게 예쁜 의상을 입혀줄 때 사용해요. 돌리면 이게 앞서 말했듯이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기믹이 달라지거나 하는진 않아요. <laughs> 다음은 이제 파인 시트지. 옆에 보시면 이렇게 접혀져 있잖아요. 이게 제가 어렸을 때 갖고 놀다가 이렇게 생긴 하자예요. 이걸 보면서 제가 예전에 가지고 놀던 제품을 다시 받게 됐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옐로우 링. 파인 시트를 씌우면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색차가 조금 있는데 이것도 실제로 보면은 조금 레몬색 느낌이에요. 그리고 옐로우 링. 옐로우 링이 진짜 색차가 장난 아니네요. 이거 실제로 보면은 약간 레몬색이어서 더 밝고 예쁩니다. 옐로우 링은 이제 큐어 파인이 파인 플루트를 소환할 때, 그리고 동물들하고 말할 때 <laughs> 사용합니다. 은근 요긴하게 사용돼요. 물론 만화에서, 실제로는 아무 도움 안 되고. <laughs> 약간 이렇게 돌리면 대망의 패션 시트. 패션 시트지도 이렇게 하자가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찢어져 있거든요. 제가 테이프로 붙이고 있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테이프 붙인 채로 팔았는데 나중에 제가 또 사서 보니까 이렇게 하자가 또 있는 거예요. 이거 두 개 보면서 이제 아, 내가 팔았던 거를 내가 다시 받았구나 하고 깨달았답니다. 저하고 굉장히 운명인 완구가 아닐까 싶어요. <laughs> 레드 조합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레드 링. 이 레드 링은 이제 패션 하프를 소환할 때, 그리고 무려 순간 이동을 할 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다른 키들보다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키예요. 네, 이런 느낌. 네, 그럼 바로 작동 한번 해볼게요. 네, 키를 꽂았고 돌리면 이제 왼쪽 버튼을 누르면 변신 구호가 나와요. 옆에 가운데 버튼을 돌리면 이제 변신 음이 나와요. 왼쪽 버튼을 누르면 이제 변신 구호가 나와요. 피치, 베리, 파인, 패션 순으로 한 번 한 번 누를 때마다 달라져요.
다시 누르면 또 이렇게 피치 목소리가 다시 나옵니다. 다른 키들로 돌려서 열어도 이런 식으로 음성이 달라지거나 하는 기믹은 없어요. 네, 오늘은 후레쉬 프리큐어의 큐어 링크링을 살펴봤는데요. 일단 한국판으로 발매가 되면서 이제 일본판과 다르게 액정 기믹이 사라지고 기능 자체가 굉장히 간소화되었는데요. 이 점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일본판과 다르게 프리큐어 4명의 변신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일본판의 경우에는 액정이라서 이 외관의 모습은 큐어링이 별로 예쁘지 않은데 한국판은 기능은 없어도 이렇게 외관이 귀엽잖아요. 이게 만족스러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더 재밌고 예쁜 완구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탕물이여 사라져라! 프리큐어 에스포아리샤 후레쉬!